통섭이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지금 인간의 학문이라는 게 너무 많이 세분화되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세분화되어서는 사회 문제를 잘 파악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결국 인간의 문제를 다루는 게 인문학과 사회과학이잖아요.
음.
인문학과 사회과학의 생물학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자.
이 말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어.
혹은 이걸 이렇게 받아들인, 받아들인 학자들도 있는데 아예 인문학과 사회과학을 생물학 중심으로 통합, 그러니까 이게 인문학과 사회과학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약간 좀 기분이 안 좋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죠.
음. 음.
좀 환원을 시켜보자라는 겁니다. 인문학과 사회과학을 좀 밑으로 내려서 예, 예, 이게 너무 지금 많이 학문들이 갈려 있으니까 이것들의 줄기를 쭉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유전자가 꽉 박혀 있다는 거죠.
완전히 개별적으로 다. 음.
이게.
아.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많이 이렇게 학문들이 많냐라는 거죠. 이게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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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은 거기에 생물학이 꽉 박혀 있는데, 그럼 이 생물학으로 을 중심으로 해서 이 모든 걸 다 포섭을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학문들이 많냐라는 거죠.
음. 아, 환, 환원이란, 결국 환원주의에서 그게 환원이 결국에는 단순화시키자는 거잖아요.
예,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단순화시키면 그게 결국에는 유전자로 된다는 건데, 근데 왜 그렇게 이게 많이 이제 퍼졌냐, 그렇게 말하는데,
네. 예, 그게 왜 그렇게 필요하냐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분이 이제 consilience라고, 이거 원래 통섭이 consilience라는 단어인데 원래는 이제 뭐 integration 이 정도의 단어도 사실 되거든요.
음, integration 또는 콜라보레이션, 어, incorporation.
통합시키자. 예. 아니면 네, incorporation, convergence라는 단어도 많이 생각을 하, 수렴하다. 너무 지금 확산되어 있으니까. 근데 consilience라는 단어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단어죠. 일부러 이렇게 단어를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각인 똑같은.
왜냐하면은 기존에 있는 단어를 하면은 거기에 선입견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 단어로 그렇게 해서 가자라고 한 건데, 결국에 인간의 뭐 의식이나 행동을 다루는 학문들이 인문학과 사회과학이 다 생물학에 기초를 해야 된다.
아, 나 처음 들어봐. 음, 음.
그래서 지금 가장 이 통섭이 많이 된 학문이 이 진화심리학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의식이나 행동이라는 게 결국은 어떤 진화적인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죠.
책 샀는데, 음,
그러한 학문이 지금 아예 있기 때문에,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통섭에 성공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인간의 어떤 행위라는 것도 인간의 뇌가 이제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음,
뭐 파충류의 뇌도 있고 포유류의 뇌도 있고 인간의 뇌도 있는데, 사실 모든 인간의 의식이나 행동은 파충류의 뇌, 아, 진화심리학, 진화심리학.
음. 어, 신, 신피질? 어. 이게 사회심리학? 아, 진화심리학. 아.
뭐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나 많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외국에서는 많이.
제일의 뇌, 제이의 뇌는 알아요.
제이의 뇌가 특히 변연계인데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감정을 통제하는 부분이죠.
대, 대뇌 변연계. 감정. 근데 세 번째가
마지막에 이제 인간의 뇌가 대뇌피질이라고 하는데, 근데 주로 이 진화심리학에서는 파충류의 뇌와 포유류의 뇌, 예, 예, 이거, 이걸로 인해서 인간의 의식이 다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일뇌와 이뇌네.
인간의 뇌는 잘 끌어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부각을 시켜버리면은 통섭이 안 됩니다. 통섭이 되려고 하면은 인간이 이 동물과 본질적으로 다른 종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인간의 뇌를 강조를 해버리면은 이건 이성의 뇌인데 이렇게 되어버리면 통섭이 안 되죠.
생물학적으로 해야 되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인간이 자아라는 것을 느낀다면은 그거는 파충류의 뇌와 포유류의 뇌가 스스로를 자아라고 착, 착각을 합니다.
음.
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인문학과 사회과학이 뭐 생물학의 시녀다 이렇게 되어버리는 이런 표현도 있는데,
그러니까 마치 그 토마스 아퀴나스의 철학은 신학의 신여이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예, 예, 그렇게 말한 게 이제 철학이 신학의 하위 분과 정도다라고 하는 것처럼 인문학과 사회과학도 생물학의 하위 분과 정도라는 거죠.
음. 그럼 결국엔 인문학과 사회학이 전부 다 생물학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로 쓰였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뭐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윌슨이 이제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어, 외계 생물학자의 관점이 우리에겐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물학자인데 이 다른 별에서 온 생물학자가 와서 우리를 관찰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 그래야만이 인간을, 인간만이 아니라 인간을 그냥 다른 동물이랑 퉁쳐서 이렇게 봐야지, 우리가 아무리 사회생물학을 한다고 해도 우리는 또 인간을 조금은 특별한 종으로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경향이 없어져야 돼요.
음. 인간이 인간을 초월해서 인간을 떠나서 객관적인 시각으로 이제 우리의 인간을 바라보고 동식물들을 바라봐야지, 이게 인간의 뭐 이성적인 그런 걸로 바라보면은 통섭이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
예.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외계에서 생물학자가 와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통- 통섭이 뭔데?
Consilience라는 이 책이 있습니다. 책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책인데요.
어, 이 책도 유명해요?
이 일단 통섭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이 책 사 읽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근데 저는 예, Consilience, 그다음에 부제가 The Unity of Knowledge이다.
들어보고 내가 사서 읽을 필요가 있는지 한번 느껴볼게요.
그러니까 지식의 통합.
유닛
그러니까 이거를 최재천 교수님이 이천오 년도에 통섭, 부제는 지식의 대통합, The Unity of Knowledge라고 했는데 이 책을 이 책을 제가 보니까 예.
어, 아, 번역하셨어요? 와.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제가 저는 이걸 책장을 뒤져보니까 저한테 이 책이 있더라고요. 제가 사 년 전에 이 책을 샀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기억도 안 나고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제 책장에 있더라고요.
그 책장에 있었어요? 그럼 다 읽었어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빠른 속도로 좀, 좀 해서 제가 좀 추려봤는데 consilience라는 단어를 또 어떻게 우리말로 번역을 해야 될지 이것도 난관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근데 이게 동사가 뭔데? 동사가
아, 그건 아무튼 잘 쓰진 않는 단어입니다.
뜻이 뭔데?
근데 이 통섭이라는 단어는 일단 통자는 통합하다 할 때 통자, 섭자는 포섭하다.
섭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예.
누구를 포섭해서 통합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물학의 입장에서 인문학 사회가 우리 울타리 안으로 다 들어와 너희들.
어. 아, 아,
어차피 다 같잖아. 그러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최재천 교수님 입장에서도 선입견이 없는 단어를 찾아야 돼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통합 뭐 이런 방식의 번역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아. 영어로도 그렇게 했으니 한국말도 통합 또는 뭐 포섭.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포섭 뭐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상하게 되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이 단어 하나를 찾기 위해서 뭐 우리 뭐 우리말 사전을 뭐 일 년 반 동안 끼고 사셨다고 하는데,
와, 엄청 고생하셨겠네. 결국 우리나라에 존재하지 않았던 용어예요?
아, 존재하는 용어였는데 이게 원효의 화쟁사상이라고 있습니다. 원효대사, 신라시대 원효대사 있죠. 그분의 화쟁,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부처님의 원래 뜻은 하나였다는 겁니다.
음.
이게 조금 느낌이 오죠. 그 하나는 자비. 근데 이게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엄청 다르게 보이니까 수많은 종파들이 그때도 그랬나 봐요.
아, 비상도는 아니고.
지금의 기독교처럼 종파가 엄청 많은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종파들이 서로 막 싸우는 거예요.
어.
분쟁.
그게 비상도는 아니죠.
화, 화, 음, 비상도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어,
왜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류의 스승님들은 말은 하나만 하셨는데, 예, 이게 계속 뒤로 오면 올수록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하게 되니까,
책을 남기지 않았다. 음. 그래서 그래서 소크라테스도 플라톤이 있는데 플라톤 나중에 신플라톤주의, 그다음 플라톤에서 뭐 헬레니즘 철학, 그다음에 스토아학파, 스콜라 철학 이렇게 막 퍼지게 된, 또 기독교도 마찬가지, 카톨릭과 그다음에 개신교, 그다음에 똥측, 뭐 통합측, 감리, 고신측, 기장측 이렇게 나누어진 그 모든 것도 이제 결국에는 예수님은 하나 말씀하신 거 하나인데 이렇게 좀 나누어지고, 그게 불교, 유교 다 똑같다는 거잖아.
네.
그때 그 말했잖아요. 모든 학문 철학이 다 그런 느낌이 있을 거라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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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이것도 원효 대사님 또 그때 신라시대에도 종파가 엄청 많았나 봐요.
그중에서 화쟁,
그러니까 결국은 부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 사랑이다.
응, 응, 응,
자비. 근데 그거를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서 수많은 종파가 만들어졌고 싸우고 있으니까 그 분쟁을 화합하자라는 의미에서 화쟁이라고 했는데 그 화쟁 사상에 나오는 단어 중에서 통섭이라는 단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응. 아. 음, 결국에는 자비 안으로 다 들어와라.
예, 예, 맞습니다.
어, 나가지 말고.
예, 하, 결국 부처님의 말씀 하나로 다 들어와.
음.
싸우지 말고 다 들어와.
아, 그럼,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럼 사회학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다 생물학으로 다 하자는 거야? 그럼 모든 학자들이 다 생물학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어, 저도 사회학을 했던 사람으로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얘기 같습니다.
음, 음,
일단 진화심리학은 많이 통섭이 됐으니까 이거는 뭐 이야기하지 않고 철학에서 통섭이 가능할까를 생각해봤는데, 일단 우리가 뭐 철학은 윤리의 문제니까 윤리라는 거는 뭐 도덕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흄은 도덕이 감정이라고 했죠.
음, 음,
공감. 그 다음에 칸트는 이성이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도덕은 공감, 감정이라고 한 이게 더 통섭의 정신에 맞지 않나.
어, 어,
이성이라고 하면은 다른 동물은 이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이다. 도덕은 감정이다.
아, 동물들이 싹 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약간 진화 철학.
그러니까 지금 생물학으로 하자는 거잖아, 지금.
맞습니다.
음. 철학을 생물학으로 해보자는 거잖아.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성이면 인간이고, <laughs> 그 다음에 이게 공감, 공감이나 감성으로 하면 동물까지 포함되니까, 와,
예. 그러니까 동물들도 감정을 가지고 있고, 그럼 서로 공감을 하게 된다면은 그럼 걔들 사이에서도 도덕이라는 게 생길 수 있고, 그럼 결국 인간의 철학이라는 것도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자, 이런, 이런 거죠.
음, 통섭이 된다는 거네.
예, 이거는 제가 한번 응용을 해본 겁니다.
어, 뭔지 알겠어요.
그리고 법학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전에 했었죠. 그 범죄 성립의 그 삼 단계 책임성이라는 게 바로 심신상실자는 무죄다.
어, 어,
왜냐하면은 그 범죄는 생물학적인 뇌가 명령한 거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책임을 지을 수 없다.
어.
이렇게 해서 무죄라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는 좀 법학에도 생물학이 좀 들어갔다라는 건데, 이걸 좀 더,
아, 그 결국엔 그게 인간 뭐 동물 이런 거보다도 생물학으로 모든 분야를 전부 다 설명을 하려고 하면 그게 통섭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통섭이라는 게 사실 지금 학자들 사이에서 좀 많이 논의가 되는 게, 결국은 이러한 여러 가지 학문들이 뭐 다 좀 필요가 없고 그냥 생물학으로 다 들어와.
음, 음,
뭐 이런 개념일 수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생물학이라는 요소를 기존의 학문들은 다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생물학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진화생물학. 그, 어, 어.
이렇게.
물리학에도?
물리학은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경제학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물리학은 안 되잖아. 아, 경제학도 되네.
생각해보니까 경제학에는 이미 심리학이 도입이다.
당연히 행동경제학이든 뭐 심리가 포함되었으니까.
행동경제학. 이 심리학을 좀 진화와 연관을 시켜서 왜 인간이 효용 극대화를 추구하는가?
아, 결국은 경제학에 심리가 포함됐으니까 그건 행동경제학이 되는 거고, 경제학에 생물학이 포함되면은 그거는 이인극대화를 하게 되는 인간으로서 그건 그것도 행동경제학이 포함 아니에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그 인간의 심리, 그걸 진화와 좀 더 연관을 시켜서,
왜냐하면 행동경제학 탄생 정의가 인간이 경제 활동을 함에 있어서 심리와 생리 이렇게 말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진화까지도 연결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생물학자 중에서는 진화와라는 관련 없이 연구하는 생물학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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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팩트만 연구하는 생물학자분들. 그게 아니라 그러면 진화와 관련을 시켜야 돼요. 인간이 어떤 진화 과정을 거쳤길래 효용 극대화를 추구하는가. 그렇게 하면은 진화경제학이라는 것도 경제학에서 한 분과는, 왜냐하면은 행동경제학이라는 것도 몇십 년 전까지 경제학이 없던 분과였거든요.
음. 그럼 진화사회학, 진화경제학, 진화법학, 진화철학, 진화 전부 다 생물학만 집어넣으면 다 진화가 되는 건데.
예, 예. 뭐 진화정치학, 진화정치학, 예. 그렇게 하는 게 통섭일 수도 있고요.
어, 어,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이 생물학이라는 거대한 바운더리 안에 다 들어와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모든 학문에 어떤 생물학적 요인을 다 집어넣어서 그런 학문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어, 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모든 그 학문에는 는 요소인 포함되어 있다. 음, 음. 그게 바로 사회 사회생물학.
사회생물학, 예, 사회생물학인데 이 통섭의 방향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어요.
아, 사회생물학. 심리면은 진화심리학, 진화사회학, 진화법학.
지금 제가 예, 얘기한 것도 지금 제가 얘기한 것도 다 제가 상상한 것.
어.
도대체 통섭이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이루어질까? 이게 우리한테 굉장히 생소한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근데 지금 그게 연구가 되는 분야예요?
행동경제학을 진화와 관련시킨다?
음.
이게 너무 무리한 해석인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전, 저는 된다.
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난, 난 될 것 같은데. 어, 난, 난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게 정말로 이런, 그렇죠.
법학도 될 것 같고, 무, 문학도 될 것 같고,
진화문학 뭐 이런 식으로.
인문학은 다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생물학적 뇌로 생각해 보면 다 되니까. 뭐 다 되네, 뭐.
그런, 그런데 아무튼 제가 그 통섭이란 책을 읽으면서 좀 인상 깊은 부분을 조금 한 것만 하고 이건 끝을 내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음, 오케이.
고대 그리스, 고대 그리스엔 자연철학이라는 게 있었다는 겁니다.
음. 뭐 탈레스, 뭐, 누구, 누구, 누구.
그렇죠. 이 자연철학으로부터 과학이 생겨났다는 거죠.
그렇지.
탈레스도 세계가 물이라고 생각했고 그 생각이 굉장히 소박하긴 했지만은 이거는 자연의 통일성이라는 것에 대한 굉장히 큰 단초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바로 이 과학의 통일성이라는 게 전혀 근거 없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처음이 똑같거든요.
음, 음, 음.
거기서 다 퍼진 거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다 수렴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사회과학, 사회학, 경제학, 정치학 이런 것들이 인간의 삶을 이해하고 미래를 개선시킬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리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연과학과의 연계가 없이 그냥 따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뭔가 수렴하자는 거네.
예, 맞습니다. 예.
Conversion, conversion.
예, conversion의 의미도 있고 integration이라고 하면, 근데 그 단어 하나하나에 따라 가지고 다 어떤 방향으로 갈지가 말을 좀 함부로 잘 못하겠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알겠어요. 예.
그래서 경제학의 뭐 지속 가능성을 이렇게 지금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경제적인 그런 측면에서만의 지속 가능성이지 정말 자연 생태계가 주는 이득, 그건 고려 대상이지도 않고 그 지속 가능성을 따진다는 것도 굉장히
음, 음, 음. 지속 가능성은 사회, 경제, 환경 세 가지가 합쳐져야 돼요.
예, 굉장히 유치한 수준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네요. 그 경제학에서 말하고 있는 그, 그 지속 가능성이라는 게, 예, 맞습니다.
어. 아, 경제학으로만 지속 가능성을 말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어, 결국에는 생물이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자, 그, 예, 맞습니다. 예, 자연 생물이 주는 그러한 것들을 생각을 못 하고 있다는 거죠.
아, 아. 그럼 우리 알고 있는 것과 또 합쳐지네.
그러니까 의학, 의학도 사실은 분자생물학, 세포생물학, 생물, 물리, 화학 수준까지 쭉 내려가서 통섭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의학은.
아, 아,
근데 왜 사회과학은 그러지 못하고 자신들의 방에만 갇혀서 당파만 찍으려고 하고 마치 그 화쟁에서 할 때처럼 그렇게 스스로 혼란에 빠져버리는가, 아, 이게 좀 이렇게 탄식을 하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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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간을 다루는 인문학과 사회과학에는 생물학적인 이유가 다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경제학은 일단 심리학으로 환원을 좀 시키고 좀 내려오고, 심리학은 뇌과학으로 좀 더 내려오고, 뇌과학은 유전학 그리고 진화학으로 좀 더 내려와서 좀 더 내려와서 그 뿌리부터 공부를 좀 하라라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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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마지막 말에서 많이 이해가 됐어요.
예.
아, 각각 조금씩 환원, 환원시키자는 거네.
그래, 예, 예. 근데 그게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는 이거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또 이 통섭이란 말에 대해서도 국내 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습니다.
내려오라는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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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문학자들이 받아들이는 통섭, 사회과학자들이 받아들이는 통섭, 아예 생각을 안 할 수도 있고 무시할 수도 있고요.
음, 음,
뭐 이렇기 때문에 아무튼 이 사회생물학의 입장, 윌슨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걸로.
하, 쉬었다.